자, 미분이 가능한 함수입니다. 자, 미분이 가능하다는 얘기는 무슨 뜻이냐? 에프엑스는 연속입니다. 자, 요 식을 일식이라 그럽시다. 대입합니다. 그럼 뭐가 돼요? 에프 제로는 에프 제로 더하기 에프 제로 더하기 제로죠. 그래서 에프 제로가 제로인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여기까지 정리를 했으면 이제 요걸 가지고 쓰는 겁니다. 에프 프라임 제로는 자, 일이죠. 그래서 limit 이제 f prime x를 구해요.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x 플러스 h 마이너스 f h가 되죠. 됐죠? 아니군요. 또 영분의 영꼴이 되니까 왜 x죠? 큰일 날 뻔했습니다. X죠. 자, 그러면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, 자, 일식에다 대입하시면 돼요. 이 일식에 그대로 보는 대로 대입하면 fx 더하기 fh 플러스 x의 제곱 h 플러스 xh의 제곱이 되죠. 여기까지 정리가 됐으니까 음, limit 음, 하나 빼먹었군요. 빼기 f x가 있었죠. 그쵸? 얘랑 얘랑 사라지죠. 이렇게 사라지고 이렇게 약분 들어가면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h 마이너스 아무것도 없잖아요. 근데 에프 제로가 제로니까 그냥 이게 에프 제로라고 써도 상관은 없어요. 그 다음에 요렇게 하나 쓰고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여기 있는 식을 써주시면 돼요. 이렇게 이렇게 써주시면 되죠. 자, 그러면 옆으로 가서 다시 보시면 h가 영으로 가죠. 그럼 여기는 f prime, f prime x는 이렇게 나오죠. 여기는 다시 한번 쓸까요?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 h 마이너스 f 제로죠. 그 다음에 얘는 h가 영으로 가면 약분되어 사라지고 x죠. 여기는 약분이 되면 에스에이치가 되는데 h가 영으로 가면 영이 되죠. 그래서 이렇게 x만, x의 제곱만 보입니다. 이렇게 됐죠? 자, 요게 뭐냐면 f prime 제로입니다. 이렇게. 그래서 f prime x는 뭐라고 나온다? X의 제곱 더하기 <coughs> f prime 제로가 일이니까 이렇게 나오죠. 여기까지 구했으면 자, 적분하시면 되겠죠. 에프엑스는 삼분의 일 x의 삼승 더하기 x가 되죠. 자, 적분상수 c. 근데 에프 제로가 뭐죠? 제로죠. 답은 이게 답이 되겠습니다.